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티비 안병직입니다. 아, 지금 이 판교에 있는 호텔에서 반신욕을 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멕시코랑 통화를 하고 나서 동영상 찍습니다. 동영상이 많이 밀렸습니다. 오월 이십일 날 새벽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이날 이상우 목사님께서는 에스겔서 이십오 장 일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자, 제목을 심판하시는 여호와라고 정해봤습니다. 아내의 죽음으로 큰 고통을 당한 에스겔. 그래서 장자인 이스라엘을 벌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이방 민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아픔을 에스겔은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벌하시고 또 꾸짖습니다. 자, 암몬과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 이 네 민족을 먼저 벌하시는 것이 나오죠. 자, 여기서 암몬과 모압은 태생부터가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입니다. 암몬과 모압의 조상은 누구냐면은 아브라함이 조카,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집을 떠날 때 조카 롯이 같이 떠납니다. 그래서 둘 다 번성을 하였을 때 롯에게 먼저 땅을 구해라 하죠. 그들이 가나안 땅 좋아 보이는 땅으로 갑니다. 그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그 음란과 모든 것이 있을 때 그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당하고 그 이후에 그 두 딸이 아빠 롯을 술 먹여서 꼬대기 가지고 관계를 해서 낳는 것이, 그래서 놓은 것이 모압과 암몬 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태생부터가 이스라엘 민족에 반하고 하나님에 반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암몬 족속은 문제가 나오는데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이 고난을 당했을 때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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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환난에 빠져 있음을 보며 유다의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뭘 뜻합니까? 바로 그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정-, 구원하시고 또 정하신 하나님의 뜻에 반하고 하나님 멸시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 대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그들이 너무나 잘 나가 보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들의 끝은 이렇게 심판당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멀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여호와, 오직 여호와만을 위하여 믿음과 순종의 걸음을 걸어야 될 것입니다. 라는 것이 이날 말씀이었습니다. 그날 사실은 보니까 무릎기도 시간에 주님의 마음에 합한 행동을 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 특히 지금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동성애라는 하나님에 반하는 정책들을 내고 있는 그 당을 지지하는 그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참 불쌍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머지 않았거든요. 자, 우리 모두 악한 영들에 잡히지 말고 심판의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합시다. 오늘 네 개를 찍어야 됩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